안녕하세요. 오늘은 조건문과 비교 연산자라는 주제로 저희가 한번 같이 공부를 해볼 건데요. 조건문은 제가 생각하기에 파이썬을 처음 배울 때 거의 파이썬의 꽃이라고 해도 될 만큼 되게 중요하면서 자주 쓰이면서 많이 쓰이는 문법 중 하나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여기에서 유독 특히 많이 드리고 싶은 말씀들이 많이 있고 우리가 앞에서 배워온 것들을 많이 많이 적용하고 응용하고 활용하는 구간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 한번 같이 또 가보겠습니다. 우리 파일은 여러분 7번째 노트북 파일이고요. 이거 켜셔서 여신 다음에 연결 버튼까지 눌러서 준비해 주세요. 자, 준비가 되셨으면은 역시 살짝 밑에 내려가서 조건문이란 어떤 건지 한번 얘기 먼저 드려보겠습니다. 조건문은요, 말 그대로 어떤 특정 조건이 들어가면 그 특정 조건을 평가합니다. 여기서 말하는 평가라는 거는 뭐 예를 들어 어떤 우리가 술집 같은데 좀 이제 우리가 성인이 돼서 어떤 수능이 끝나고 성인이 돼서 술집 같은 곳을 친구들과 한번 가보고 싶을 때 그동안은 내가 성인이 되지 않아서 못 갔던 곳, 그 다음에 성인이 된 다음에는 갈 수 있는 곳이라고 했을 때 어떤 내가 미성년자냐 아니냐 해서 미성년자면 들어갈 수가 없고 미성년자가 아니면 내가 이제 당당하게 술집에 들어갈 수 있는 그런 조건이라고 해볼게요. 이제 그런 특정 조건을 평가한다는 게 이런 내용입니다. 당신은 미성년자입니까? 그럼 우리 술집에 들어올 수 없어요. 당신은 미성년자가 아니군요. 그러면 우리 술집에 들어와서 술을 마실 수가 있습니다. 라고 이렇게 평가를 하는 겁니다. 그래서 어떤 그 결과에 따라서 프로그램의 흐름이 제어된다고 해서 어떤 프로그램을 흐름을 제어하는 문법이라고도 표현을 합니다. 그거에 따라서 어떤 특정 조건이 참과 거짓으로 나옵니다. 제가 계속해서 이제 불린 데이터 타입이라는 게 있는데 이 아이가 그때는 뭔가 그렇게 크게 중요하게 느껴지지 않고 간단하게 참이야? 거짓이야? 그런 데이터 타입이구나 라고 간단하게 얘기할 수밖에 없었지만 이제부터는 이 아이가 중요하게 사용되는데요. 저 불린 데이터 타입이 true냐 false냐 그거에 따라서 true이면 어떤 코드, false이면 어떤 코드 이런 것들이 실행이 되게끔 뭔가 흐름을 제어하는 분기점, 기준점 역할을 하게 됩니다. 일단 저희가 조건문의 기본 사용법부터 직접 써볼게요. 그래서 밑에다가 조건문 기본 사용법이라고 해서 조건문은 이제 if라는 만약에 뭐뭐라면 이라는 형태로 들어가게 되고요. 그 자리에 우리 여기 true라고 불린 데이터 타입을 한번 넣어볼게요. 그 다음에 여러분 엔터 한번 쳐보세요. 그러면 여기 밑에 들여쓰기가 4칸이 되죠. 그러면은 프린트 조건이 참인 경우 실행할 코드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이 상태에서 실행을 한 번만 해보시면요. 조건이 참일 경우 실행할 코드라는 이 프린트 코드가 실행이 제대로 됩니다. 우리 다시 한 번만 써볼게요. 만약에 조건이 false, 거짓이라면 프린트 조건이 거짓인 경우 실행되지 않습니다 라고 한번 코드를 작성해 보겠습니다. 이 상태에서 이 코드를 실행해 보잖아요. 그러면 아무런 결과가 나오지 않아요. 위에서는 조건이 이제 true이기 때문에 조건이 true인 경우에, 참인 경우에 여기 있는 프린트 코드를 실행을 한 거고요. 아래에서는 조건 자리에 컨디션이라는 이제 용어를 이따 사용해 볼 건데 이 if문 다음에 조건 자리 여기에 false, 거짓이란 아이가 들어와 있으면은 여기 있는 프린트 코드가 실행되지 않습니다. 이게 조건문의 기본 사용법이고요. 잠깐 여기서 이제 또 하나 살짝 자세하게 중요하게 알아볼 게 있습니다. 그동안은 여기는 이제 여기 있는 뭐 그 띄어쓰기, 공백 이렇게 된 거를 크게 중요하게 사용되는 구간이 없었는데 우리가 이제 조건문이라는 이 아이를 배우게 되면서 되게 중요하게 사용되는 들여쓰기 그리고 코드 블럭이라는 개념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거에 대해서 살짝 알아볼게요. 이제 들여쓰기와 코드 블럭인데 저희가 이제 처음 수업 시작할 때 Colab 환경 설정에서 들여쓰기에 대한 설정을 한번 같이 했었습니다. 혹시나 안 되어 있거나 여기서 처음 보시는 분들을 위해서 우리 한번 같이 볼게요. 위에 Colab 설정에서 도구에서 설정에서 편집기에서 여기에서 여기까지 왔을 때 조금 빨랐으면 다시 천천히 해볼게요. 도구에서 설정에서 편집기에서 조금 밑으로 내려가면요. 아, 바로 보이네요. 여기 있는 들여쓰기, 너비, 공백 개수가 두 칸으로 할 건지 네 칸으로 할 건지가 되어 있을 수 있는데 맨 처음 기본 설정은 아마 두 칸으로 되어 있을 거예요. 근데 제가 처음 수업 시작할 때 여기를 네 칸으로 바꾸자고 이렇게 한번 같이 설정을 했었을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저장 한번 눌러주세요. 그렇게 했을 때 우리가 if true 라고 땡땡 한 다음에 엔터를 치면요. 자연스럽게 공백이 앞에 생기게 되는데 그 공백을 이렇게 드래그 해보면은 점이 4개 있어서 스페이스바 하나 둘 셋 넷 스페이스바 4번 누른 이런 공백이 생기게 됩니다. 이 공백이 기본 4칸으로 되게끔 설정을 한 거고 이거를 이제 들여쓰기라고 해요. 들여쓰기. 그래서 이렇게 해볼게요. 프린트 이 코드는 올바르게 들여쓰기 되었습니다 하고 실행해 볼게요.
그러면 이 코드가 올바르게 동작을 합니다. 근데 그 옆에 우리 밑에다 위에다가 프린트 위에다가 하나만 쓸게요. 이거는 조건이 참일 때 실행되는 코드 블록이라고 해요. 요 용어까지만 한번 써볼게요. 우리 지금 두 가지 용어에 대해서 한번 같이 익숙해져 보고 있는 거예요. 하나는 들여쓰기와 그 다음엔 코드 블럭이라는 부분입니다. 들여쓰기는 이제 여기 있는 if 조건이 참일 때 실행되는 코드를 쓰기 위해서 여기 있는 들여쓰기 4칸이 된 거고, 자 봐요. 자 봐요. 이렇게 해볼게요. 파이썬은요, 요 들여쓰기가 참 중요해요. 참 중요해요. 왜냐하면 if라는 요 문법은 조건이 true일 때 여기 안에 있는 이 코드를 실행시켜야 돼요. 그런데 그걸 구분하기 위해서 사용하는 게 들여쓰기예요. 요 if 조건문 기준으로, 요 if라는 요 조건문 기준으로 조건이 참일 때 땡땡하고 엔터를 친 순간 여기 들여쓰기가 이렇게 되어 있죠. 그러면은 요 들여쓰기 안에 들어가 있는 요 코드들은요, 이 if 조건문 안으로 귀속이 됩니다. 요 안에 포함하는 코드가 돼요. 그래서 여기 있는 코드가 true일 때 실행되는 코드로 의미가 바뀝니다. 그리고 또 하나 용어를 조금만 더 추가해 볼게요. 그래서 조건이 참일 때 실행되는 이 코드 있잖아요. 조건이 참일 때 실행되는 이 코드를 코드 블록이라고 해요. 그래서 여기 있는 조건문은요, 여기 있는 조건이 true일 때 들여쓰기 안에 있는 요 코드 블록을 실행한다 라는 의미로 읽으시면 됩니다. 다시 한번, 조건문은요, 여기 있는 옆에 있는 조건이 true일 때 들여쓰기 기준으로 안에 있는 코드 블록을 실행시킨다 라는 의미가 됩니다. 그래서 여기 있는 이제 들여쓰기와 코드 블록이라는 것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래서 저걸 잘못 썼을 경우로 볼게요. 만약에 예제라고 해볼게요. 만약에 if true 했는데 엔터 치면 자동으로 공백, 들여쓰기가 될 건데 이 공백을 지워볼게요. 맨 앞에다 그냥 써볼게요. print 이 코드는 들여쓰기가 잘못되었습니다 라고 한번 실행을 해볼게요. 그러면 코드가 아예 실행이 되지 않고요. 에러 메시지가 나타나고 indent error라는 게 발생합니다. Indent error. Indent error는 이제 indent가 들여쓰기를 뜻합니다. 들여쓰기가 잘못되었다라는 에러 메시지가 나타나게 되고 이렇게 우리가 이걸 올바르게 쓰기 위해서는 이 앞에서 탭 한번 누르시면요, 들여쓰기가 됩니다.
그래서 이 코드는 들여쓰기가 잘못되었습니다 라는 이 코드가 이때는 정상적으로 동작을 하고 이거를 지워주면은 들여쓰기 문제가 발생을 하게 되는 겁니다. 네, 여기까지 일단 조건문을 내가 조금 올바르게 활용하기 위한 형태에 대한 연습을 먼저 조금 해보고 들어가 보겠습니다. 여기까지 한번 잘 확인해 보세요.